안녕하세요. 수담의 다육입니다. 여러분, 오늘 유튜브 2일차입니다. 어제는 너무 긴장되고 떨리고 어떤 걸 보여줘야 될까 막 하다가 정말 그래도 좋은 제품들을 선별해서 보여줬더니 역시나 인기가 많았습니다. 자, 지금 오늘 시작할 제품들 보여주기 전에 지금 저희 농장에 있는 예쁜 아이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다들 너무 예쁘죠? 이런 건도 자고 있는 거 한번 보세요. 자고도 이렇게 튼튼하게 달려있어요. 애들 한번 봐주시고요. 이렇게 몰게인 너무 예쁘죠? 제가 가장 사랑하는 아이가 몰게인입니다. 요 아이 한번 봐주시고요. 자, 오늘 이렇게 예쁜 아이들은 여러분들에게 그냥 소개해드릴 아이들이고요. 제품은 곧 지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소개해드릴 아이 곰마리아입니다. 요즘에 이 아이가 굉장히 핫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름 자체가 곰마리아예요. 제가 정말 또 좋아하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곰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얘를 딱 보는 순간 굉장히 남성적이에요. 남성적이고 카리스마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힘이 넘쳐 보이지 않나요? 자, 이 아이 한번 볼게요. 자, 금이 잘 들어와 있고요. 요렇게 위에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자, 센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때요? 사이즈 꽤 많이 나오죠? 이 아이가 얼마? 8만원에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이거 택배에 보낼 때는 화분은 제가 빼고요. 예쁘게 잘 담아서 보내드릴게요. 자, 곰마리아 8만원. 위에 한번 보세요. 얼굴 너무 멋있죠? 얼굴도 멋있는데 이 아이가 굉장히 카리스마가 있다는 거. 요즘 가장 핫한 아이 곰마리아 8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여러분 두 번째 보여드릴 아이 마리아 백금입니다. 이 아이 수형 한번 보시고요. 그물 한번 보세요. 굉장히 예쁘게 잘 들어가 있죠. 그리고 사이즈 한번 볼게요. 이 정도 사이즈면 굉장히 큰 사이즈예요. 그쵸? 자, 이 아이 위에서 한번 항공사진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밑에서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금이 굉장히 잘 들어있죠?
오늘 저희 이제 유튜브 보시고 전화가 굉장히 많이 왔어요. 와서 다른 제품 더 없냐고 찾으시는 제품들을 택배 좀 보내달라고 해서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어제 굉장히 떨리기도 했는데 나름 괜찮았나 봐요. 전화 오시는 거 보고 굉장히 감사했습니다. 자, 여러분 마리아 백금 한 번 더 봐주시고요. 이 아이 가격은 30만원. 이 정도 대품 사이즈 30만원이면 굉장히 착하게 지금 특가 이벤트 진행하는 겁니다. 수담의 다육이라서 가능한 일인 거 아시죠? 수담의 다육이라서 가능한 마리아 백금 대품 사이즈 30만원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 한번 보세요. 작고 귀여운 아이 마리아 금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사이즈는 이렇게 한 6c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쵸? 6cm 나오는데 위에서 항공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너무 예뻐요. 금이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들 수 있지? 아니, 자꾸 물어봐요. 와서 손님들이 왜 이렇게 예쁘게 잘 키우냐고, 어떤 영양제 쓰냐고 자꾸 물어보는데 제가 늘 얘기합니다. 어떤 영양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이 아이들에게 사랑을 줍니다. 그리고 같이 소통을 하는 것 같아요. 얘들아 잘 잤니? 오늘도 예쁘게 자라줘 하고 매일 인사하면서 이야기 나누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이렇게 통통하고 예쁘게 자라는 것 같아요. 자, 한 번 더 봐주세요. 자, 마리아 금 사이즈 6에서 7cm 나오고요. 이 아이 지금 10만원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립니다. 자, 밑에 사진 한번 자세히 볼게요. 금 잘 들어와 있죠? 우와, 진짜 이쁘게 들어왔어요. 금이. 이렇게 금이 예쁘게 들어올 수 있나 싶을 정도로 금이 정말로 잘 들어온 것 같아요. 자, 마리아 금 10만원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이름도 예쁘죠? 퀸즈입니다. 퀸즈. 가격 얼마냐고요? 5만원입니다. 자, 수담의 다육에서 가능한 5만원 퀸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 수형 한번 보시고요. 자, 센치 한번 볼게요. 한 6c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왕관을 닮은 것 같고요. 꽃봉오리처럼 너무나 예쁘게 나왔어요. 금이 굉장히 예쁘게 들어있죠. 요 아이는 진짜 조금 아쉬운 게 이렇게 예쁜 아이가 5만원이라는 게 굉장히 아쉬워요. 이렇게 예쁘게 금이 들었는데 어쩜 이렇게 예쁘게 자랐을까요? 한번 봐주세요. 어때요? 보는 내내 제가 지금 너무 예뻐서 아, 진짜 <laughs> 진짜 예뻐요.
이거 여러분들 퀸즈 만약에 이번 기회에 갖고 싶었던 분들 꼭 하나 소장하세요. 수담의 다육 특가 이벤트 퀸즈 5만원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꼭 하나 소장 한번 해보시라고 퀸즈 소개해드렸습니다. 퀸즈 얼마라고요? 5만원입니다. 자, 여러분 엘크 철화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죠? 근데 이렇게 예쁜 엘크 쌩얼을 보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 자, 항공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때요? 지금 쌩얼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자, 이렇게 녹도 예쁘고 금도 예쁘고. 자, 센치 보여드릴게요. 6cm는 좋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아이 지금 오늘 얼마냐고요? 6만원에 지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자세히 볼게요. 돌려볼게요. 금이 하나하나 안 예쁜 데가 없어요. 손톱도 다 예쁘고요. 녹도 예쁘게 균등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엘크 쌩얼입니다. 6만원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6만원입니다. 서롱 한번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 약간 눈꽃을 닮은 것 같기도 하죠. 근데 이 아이가 정말 건강해요. 엮임 한번 보세요. 자, 엮임 너무 예쁘죠? 너무 잘 되어 있죠? 엮임 잘 되어 있고 이렇게 한 올 한 올 나와 있는 거 한번 보세요. 제가 정확하게 한번 돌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금을 잘 물고 있죠? 서롱입니다. 지금 이 아이 요즘 핫해서 가격이 요거보다는 조금 더 비싼 것 같은데 수담의 오픈 이벤트 특가라서 지금 25만원입니다. 여러분 서롱 구입하고 싶었던 분들은 지금 오셔서 25만원에 서롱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볼게요. 와, 진짜 금이 너무 예쁘다. 금이 펄처럼 퍼져 있어요. 보이시나요? 금이 다 펄처럼 자잔하게 지금 물결 일듯이 지금 퍼져 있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서롱이 25만원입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자, 수담이란 뜻은 그렇습니다. 손으로 마음을 담습니다. 저희 수담의 다육은 여러분들에게 손으로 정말 정성스럽게 마음을 담아서 예쁘게 다육이를 키워서 예쁘게 안전하게 포장까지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수담의 다육 많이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좋아요 꽉꽉 눌러주세요. 자, 제가 마지막으로 지금 찍었던 거 모든 영상 하나하나씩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카리스마 넘칩니다. 튼튼합니다. 굉장히 멋있습니다. 남성적인 느낌을 가지고 있는 곰마리아 8만원. 마리아 백금입니다. 대품 사이즈죠? 대품 사이즈인데 금이 굉장히 잘 들어있어요. 약간 여왕의 느낌이 나요. 마리아 백금 30만원에 소개해드렸고요. 자, 마리아 금입니다. 자, 마리아 금 금이 하나하나 안 든 데가 없어요. 자, 마리아금 10만원에 소개해드렸고요. 퀸즈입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가 이 가격에 구매할 수 없는데 수담의 다육이라서 가능한 일. 퀸즈 지금 가지고 계시지 않은 분들은 5만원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엘크혼입니다. 엘크혼 쌩얼입니다. 하나하나 금과 녹이 굉장히 잘 어우러져 있어요. 믹싱이 굉장히 잘 됐다고 해야 되겠죠? 이렇게 손톱도 예쁘고 예쁜 아이가 6만원 소개해드렸고요. 자, 마지막입니다. 요즘에 조금 뜨는 아이더라고요. 눈꽃을 닮았죠? 그러니까 눈설자를 쓰나 봐요. 그리고 약간 붉은기가 있다 해서 서롱이라는 이름을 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아이가 금이 굉장히 자잔하게 펄처럼 잘 번져 있어요. 철화 엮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서롱 수담의 다육에서 특가로 지금 25만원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수담의 다육 시청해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9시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